제가 아이폰 SE2를 거의 5년 동안 사용하다가 오늘 새벽에 아이폰 17이 왔어요. 확실히 화질이 SE2보다는 낫네요. 그래서 오늘 여기가 진산면 행정리인데, 사실 저는 썩 그렇게 금산을 이렇게 좋아하는 편이 아닌데 어머니 아버님 고향이 다 금산이라서, 또 진산에는 또 제가 싫어하는 인물 두 명이 있어가지고 그 정청래하고 정명석이 이 쓰레기 같은 인간 두 명이 진산 출신이라 제 진산을 그래서 별로 안 좋아했거든요. 근데 그나마 이제 유진산이라고 쪽 우파 쪽 옛날 일제시대 때 그나마 그 정치인 한 명 있어서 그나마 좀, 이 와가지고 불 피우는데 참 애먹었네요. 이게 왜 산불 걱정하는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불 피우기가 이렇게 어려운데. 이게 지금 다 얼어 있어가지고 불도 잘 안 붙더라고요. 좀 처음에 좀 불 붙이는데 애먹었어요. 이게 혹시 겨울에는 이렇게 좀 뜨거운 맛이 있어야, 손이 다 얼어가지고. 그런 거 보면 참 이렇게 자기 땅이 있다는 게 어떻게 보면 참 행복한 거예요. 이렇게 불도 지를 수 있고. 이 어머니가 여기다 완전 농장을 꾸려 놓으셔가지고 저는 한 반 정도만 하시고 나머지는 그냥 놔두시는 게 어떻겠나 했는데 힘드시더라고. 근데 어떻게 올 때마다 계속 늘어나서 지금 이게 670평인가? 거의 700평 가까이 되거든요. 노인네가 일주일에 막 세네 번씩 오셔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농사를 지셔가지고 힘드시더라고. 아유, 재밌나봐요. 근데 이게 농사 짓는 게. 예전에 그 저희 아파트에 앞에 공터 있는 것도 지금은 어울림 유치원으로 바뀌었지만 사실 거기가 제 놀이터였거든요. 거기서 막 불 지르고 뭐 활 쏘고 별짓 다 했죠 거기서.
근데 유치원이 생기고 나서 어떻게 보면 여기가 이제 제 놀이터가 됐는데, 사실 농번기 때는 별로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죠. 여기서 이렇게 겨울이나 돼야 뭐 불도 지르고 뭐 활도 쏘고 할 수 있지. 이게 제가 거의 30년이죠. 고등학교 1학년 때가 2학년 때 그 터라는 책하고 토정비결 소설 토정비결 1, 2, 3권 그때 한참 막 그 뭐 무궁화 꽃이 폈습니다 막 이거 나올 때 그 격암유록이라는 걸 발견해서 거의 그 격암유록 해석서라는 거는 제가 거의 다 본 것 같아요. 그 한민족의 염원, 그 다음에 거기서 말하는 이제 한민족의 기상, 웅비, 그다음에 말세에 살아남는 방법, 그거를 찾으려고 참 거의 30년의 세월을 노력을 했는데, 그 작년에 그 용사적구 10월에 한반도가 뭐 하나가 된다 해서 작년 10월 28일 날 가만히 지켜봤는데 안 되더라고요. 이게 이 예언이 틀린 건지 이 새끼들이 번역을 제대로 안 한 건지. 그래서 그 대학교 1학년 때 처음 봤던 아마 신유승이라는 그분이 쓴 건데 70 몇 년도에 이렇게 출판된 책이에요. 한민족 뭐 예언서 해가지고 뭐 그분이 쓴 예언이 그나마 제일 정확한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거의 다 온 것 같아요. 지금 거기서 얘기했던 말세가. 저는 그게 30 전에 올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꽤 오래 걸렸죠. 그 유판에 보면 독의 걸류모라고 있죠. 그게 28수를 얘기하는 건데 아마 17년부터 21년까지가 중입 시기인가 그럴 거예요. 그래서 그때 들어간 사람들은 산다라는 뜻인데 이미 그건 지나갔죠. 네, 말입에 들어가는 자는 죽는다. 이게 올해예요. 올해 이제 말입으로 들어가는 시기가 됐어요. 26년부터. 근데 이때 들어가면 죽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들어가면 안 되겠죠. 괜히 들어갔다가 6, 7, 8, 9, 2029년에 그냥 천국인 줄 알고 갔다가 예, 그냥 죽는 거예요, 그냥.
그래서 제가 왜 2034년이라고 했냐면 거길 안 들어가고 다시 옆으로 돌다 보면 다시 또 이 극락으로 가는 길이 나와요, 중간에. 뭐 그게 극락이 될지 저는 그게 뭐 종교에서 말하는 뭐 물론 그걸 수도 있어요. 영적으로 정신문명 제 책을 보니까 또 심지어 평상시에도 영계와 이렇게 통하는 사람이 있긴 있나 봐요. 도를 열심히 닦으면. 그러니까 호흡을, 거기서 말하는 건 호흡을 길게 해야 된다는 거죠. 호흡이, 인간의 호흡은 정해져 있어서 호흡을 천천히 아주 길게 한 번 호흡을 1분, 10분, 20분 이렇게 늦춰질 때마다 인간의 수명은 비약적으로 늘어난다는 거죠, 그쪽에서는. 그리고 지금 이게 우리가 지구의 공전이 365일이니까 그 책에서는 우리가 만약에 천왕성, 뭐 해왕성에